안녕하세요, 파울신입니다. 오늘은 아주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까지 이 채널은 진마켓 골프라는 이름으로 운영되어 왔는데요. 콘텐츠가 많아지고 많은 분들과 소통하면서 이제는 조금 더 저다운 이름으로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새로운 채널명을 여러분과 함께 정하려고 합니다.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. 댓글로 이 채널에 어울릴 것 같은 멋진 이름을 자유롭게 제안해 주세요. 골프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고 여러분이 기억하기 쉬운 이름이라면 더욱 좋겠죠? 감사 선물도 준비했습니다. 최종적으로 채택되신 분께는 저희 쏘 에이 세븐 투어 유틸리티 한 개와 비거리 전용볼 쏘 에이 세븐 한 박스, 그리고 후보로 선정된 네 분께도 골프공 한 박스와 저의 골프 사인 모자 한 개를 보내드리고 참여해주신 모든 분께는 모자 한 개, 그리고 제가 쓴 전자책 어쨌든 스코어 잘 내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. 일정도 안내드릴게요. 댓글 공모 마감은 칠월 이십일 일요일 밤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, BEST 파이브 후보는 칠월 이십이일 화요일 열여덟 시 공개. 이 BEST 파이브 중에서 여러분의 투표로 칠월 이십육일 토 열여덟 시에 최종 이름 하나를 결정합니다. 센스 있는 아이디어 하나로 파울신 채널의 새 출발을 함께 만들어주세요. 골프는 결국 이름도 중요하니까요. 여러분의 멋진 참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